KFC 닭껍질튀김 오늘 다 품절이 돼서 내일 다시 와야겠습니다. 6월 22일 오늘 다시 KENTV가 왔다. 과연 1등으로 먹을 수 있을까? 내가 1등으로 왔겠지. 뭐야? 어? 이럴 수가. 벌써 사람들이 모였잖아. 1등으로 오고 싶었지만 3등으로 왔습니다. 3등. 오늘 강남역 KFC 앞에 왔어요. 닭껍데기 하나 먹으려고 2시간 전부터 기다리고 있습니다. 닭껍질이 뭐길래 2시간 전부터 기다리는 나. 올해 초 돈카 2014 먹으려고 18시간 기다렸던 나다. 그래, 2시간 기다리는 것쯤이야 껌이지 라고 주문을 외운다. 전국 각지에서 닭껍데기 먹기 위해 몰려든 사람들.
솔직히 말해서 살사 소스라도 좀 많이 찍어 먹었으면 좋겠다. 뭔가 좀 부실해 보인다. 그래, 일단 맛이 중요하지. 먹어보자. 와우. 오, 이게 무슨 맛이지? 다시 한번 먹어보자. 오, 뭔가 좀 생소하고 색다른데? 식감 자체는 쫄깃쫄깃하다. 마치 껌 씹는 느낌? 솔직히 닭껍데기 먹는데 2,800원이면 너무 비싼 것 같다. 후추 향기가 나네. 이 가격이면 밤 9시 치킨나이트 때 오리지널 치킨을 먹고 싶다. 몇 개 먹으니까 질린다. 느끼하다. 튀김옷이 바삭한 거지 껍질은 쫄깃하기만 하고 맛은 잘 못 느끼겠다. 이게 껌이요, 닭껍질이요? 몇 개씩 구입한 분들 진심으로 존경합니다. 다 못 먹겠다 나는. 남겼다. 아쉬운 마음에 집에 가져가 봐야겠다. 집으로 가져가면 또 생각이 날까?
매장에서 먹다가 포장을 해왔어요. 집에서 먹으면 맛이 있을지 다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모양 비주얼은 이렇게 생겼고요. 굉장히 느끼했어요. 느끼했고, 진짜 순살고기가 그리워지는 맛이었습니다. 2,800원이나 하다니. 그리고 이거 빨간 거는 살사 소스라고 하더라고요. 그냥 진짜 껍질이네요. 껍질. 제가 오리지널 치킨 KFC의 오리지널 치킨 껍데기를 되게 좋아하는데 그 맛하고는 전혀 다릅니다. 닭의 껍질을 이렇게 발라내서 튀긴 것 같아요. 이 튀김옷 맛이 크리스피나 오리지널 치킨하고는 달라요. 확실히 다릅니다. 짭조름한데요? 아휴, 닭껍질, 닭껍데기 다 남겼다. 별로다 생각보다. 게임이나 하자. 역시 게임은 스트리트 파이터가 최고야. 라운드 1 파이트. 아따따 뚜겐. 소류캔. 역시 브랑카쯤이야. 내 상대가 안 되지. 이거 먹으려고 자카르타까지 갔다고? 에휴, 다음 먹방 땐 더 맛있는 거 먹어야겠다.